사이버상에서 이루어지는 범죄라고 하면 여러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그 유형에서는 전산망을 위주로 한 범죄와 불건전 정보 범죄, 영상 온라인 게임에 관련된 범죄 세 가지 유형이 있고요. 첫 번째인 이제 전자상거래나 개인정보 피해라든가 그런 부분에 대한 이제 전산망에 대한 범죄가 그 유형에 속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불법 음란물이라든가 와레즈 사이트, 스팸 메일, 그런 부분들은 이제 불건전 정보로서 자율 규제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온라인 게임상의 피해라든가, 그다음에 영상물에 관련된 피해, 인터넷 방송과 관련된 피해, 이런 부분들이 영상 온라인 게임 관련 피해에 속하게 되죠. 이러한 사이버 공간에서 발생되는 문제에 대한 대응이나 처리는 저희가 이제 두 가지 형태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전산망이라든가 불법적인 정보에 대한 범죄에 대해서는 사법기관의 이제 업무 협조로 해서 경찰청이나 검찰에 사건을 이첩을 해서 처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불법이 아닌 불건전 정보에 대해서는 해당 사업자와 ISP 사업자라든가 아니면 컨텐츠 사업자, 그리고 이제 해당되는 개인이라든가 개인한테 직접적으로 연락을 취하게 해서 그 일에 대한 범죄에 대해서 중재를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이버 공간에서의 나타나는 문제점에 대한 네티즌들이 이제 사전적으로 예방할 수 있는 거는 한 두 가지를 볼 수 있어요. 특히 이제 상거래 문제, 인터넷을 이용해서 어떠한 상거래, 직접적으로 물건을 구입을 한다든가, 안 그러면 데이터에 대한 정보를 구입을 한다든가, 이런 형태의 상거래가 이루어졌을 때는 먼저 제공하는 업체 측에 게시판이라든가 피해 신고센터라든가 도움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용자의 편의를 위한 코너가 있는지 아닌지 확인을 해보고 이용하는 부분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사이버 공간에서의 나타나는 언어폭력, 그 다음에 성폭력, 명예훼손, 개인정보 유출, 스팸 메일 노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관련된 각각의 분야에 전문적으로 신고센터가 있기 때문에 그 피해를 본다면 그 피해 본 사실에 대한 그 신고를 하셔가지고 구제를 받으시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구제를 받는 노력이 있어야지만이 그 사이버 공간에서의 건전함과 그다음 네티즌들의 구제를 권익과 문화를 만들 수 있는 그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국 사이버 감시단을 만들 당시에 99년이었는데 그때 이제 제가 전자상거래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그 전자상거래에 대한 피해 구제에 대한 관심도 있었고, 과거에 청소년 관련 활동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청소년에 대한 피해 구제가 좀 그 의미 있는 일이 아닌가. 그리고 그 제가 지금 맡고 있는 IT 분야에 대한 그 규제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느껴가지고 한국 사이버 감시단이 만드는데 좀 많이 노력도 하고 지금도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한국 사이버 감시단은 이제 크게 한 세 가지 형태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첫 번째는 온라인상에서의 피해자에 대한 구제 활동, 피해 신고를 받고 피해에 대한 처리를 해주는 활동이 있고요. 그리고 그 두 번째로서는 사전 예방입니다. 그래서 그 온라인의 커뮤니티라든가 청소년이라든가 일반인들, 여성들, 특히 여성들이라든가 그런 이제 그 네티즌들이 인터넷을 이용하면서 발생될 수 있는 문제점들을 사전에 예방하고, 그리고 모니터링을 통해서 계도 활동도 하고 그런 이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제 세 번째로서는 그 특히 온라인은 이제 국경을 초월하기 때문에 한국 내에서의 문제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범죄는 얼마든지 외국에서 이루어지고 그 피해는 한국에서 발생되기 때문에 국제적인 협력 관계라든가 국제적인 연대가 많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국제 협력 관계도 많이 신경 쓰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에 관련된 그 발간 사업, 관련 교재라든가 교육 관련된 그런 자료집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네, 저희 한국사이버감시단은 향후 여러 가지 일을 해야 될 그 계획을 잡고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그 사이버 공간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문화이기 때문에 하나의 그 문화로 정착되는 속에서 사이버 문화인들에 대한 그 교육과 그리고 사이버 문화인들에 대한 다양한 방향 제시, 피해 구제 그런 그 활동을 할 거고요. 그리고 사이버라는 공간 속에서 나타나는 문제점에 대한 그 개인의 능력치를 향상시킬 수 있는 정보 literacy라는 게 있기 때문에, 정보 literacy라는 거는 인터넷을 이용하면서의 그 어떻게 이용할 것이고 어떻게 활용할 것이고 어떻게 가공할 것이고 그거를 또 어떻게 판단해서 또 이용을 할 수 있도록 할 건가에 대한 그 능력치를 높일 수 있도록 전국민 정보 literacy 향상을 위한 노력을 해 나갈 것입니다.
인터넷이라는 특성 중에 일반인들이 잘못 인식하는 부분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부분이 뭐냐면 익명성이 아닌가. 특히 익명성이라는 말 그 자체가 어떤 그 노출이 안 된다는 형태의 이야기가 아니고 다양한 자아, 커뮤니티를 이용을 했을 때 상방향성이라든가 그 속에서의 내 자아가 다양성을 둘 수 있는 것들이 익명성으로 이야기가 되어야 되는데, 이게 숨을 수 있고 어떠한 그 드러나지 않는다고 이야기됨으로 해서에 대한 그 문제점이 많이 발생되고 있어요. 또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을 이용해서 어떠한 정보를 올리거나 어떠한 정보를 유포를 했을 때는 그 IP라는 게 남기 때문에 그 IP를 추적을 하면 100% 그 실명화된, 노출되어 있는 그런 환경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내가 이용자일 수 있지만은 또 내가 범죄를 일으키는 범죄자가 될 수 있다는, 그래서 그 다양성, 그런 다양성을 두는 익명성에 대한 이해력이 좀 부족함으로 발생되는 문제로서의 사이버 범죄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네티즌들의 좀 더 그 나은 의식과 그리고 네티켓을 지키려는 의식, 그런 의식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